박근혜 정부의 첫 정기국회가 문을 연 지 29일째입니다. 그런데 오늘 처음으로 정상 운영에 들어갑니다. 하지만 기초연금 후퇴 논란과 국정원 개혁 등 곳곳에 암초가 있어서 여야의 충돌이 예상됩니다. 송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29일 동안 공전하던 정기국회가 오늘부터 정상 운영에 들어갑니다. 상임위원회 대부분이 오늘부터 정상 가동되고 오후에는 본회의가 열립니다. 새누리당은 새 정부 출범 이후 처음 맞는 정기국회에서 주요 국정과제의 입법화를 반드시 이뤄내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.
지가 국회인 만큼 여든 야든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이 원하는 생산적인 국회를 만드는 데 최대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.
예산 전쟁을 선언한 민주당은 오늘부터 전면적인 비상국회 체제에 들어가 의원 전원이 의원회관에서 밤을 지내는 합숙투쟁을 벌일 예정입니다.
민주당은 박근혜 정부가 후퇴시킨 복지를 전진시키고 지방 재정도 민생도 민주주의도 되살리는 예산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.
여야는 국정원 개혁과 기초연금 문제, 채동욱 검찰총장 사퇴 압력설, 세법 개정안, 무상보육 재원 마련 방안 등 민감한 현안을 놓고 이미 치열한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국회 정상화 이전보다 더 첨예한 충돌이 일어날 조짐마저 감지되고 있는 상황. 따라서 일단 정상 운영에 물꼬는 트였지만 언제라도 파행이 재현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JTBC 송지영입니다.